한편 반 전 총장은 이날 청년과 대한민국의 미래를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이어서 임서연 시민기자입니다.
지난 십팔 일 조선대학교 해오름관에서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강연회 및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행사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 반 전 총장의 업적을 기리는 영상이 재생되었고, 조선대학교 동문회 이이남 씨가 제작한 미디어 아트를 재생하며 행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강연회는 청년과 대한민국의 미래라는 주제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아주 중점을 두어서 정부가 앞서 나가야 될 겁니다. 기업과 협의를 해서 어떤 인턴제를 확대한다든지 산학협동을 확대한다든지 이런 우리의 꿈이 많은 청년들을 해외에 진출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준다든지 여러 가지 외교적으로 문제를 갖다 해결해 나가고 국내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상당히 여러분들에게 계속 이런 어디 포기하는 이런 세대를 줘야 되는데 그런 걸 저는 절대 용납할 수가 없다.
강연이 끝난 후 반기문 전 총장은 패널로 참여한 학생들과 함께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고, 학생들의 다양한 질의에 응답하며 행사의 취지를 빛냈습니다.
그만두고 나서는 제팔 대 유엔 사무총장, 이건 대학은 학생이 주인인데 대학은 생
씨엠비 시민기자단 임서연입니다.